영일고등학교 25년도 1학년 2학기 중간고사 4번 문제인데 집합이 1, 2, 3, 4, 5, 6이래. 이거의 부분집합 중 원소의 개수가 두 개인 부분집합을 두 개 선택할 때 선택한 두 집합이 서로 소인 경우의 수. 원소의 개수가 두 개인 부분집합을 두 개를 선택한데 두 집합이 서로 소라 있어. 그러면 일단 6개 중에서 두 개를 한번 선택을 해봐. 1, 2를 선택하는 말이나 2, 2를 선택하는 말이나 집합 같은 집합이니까 조합으로 선택할 거야. 그러면 6개 중에 두 개를 선택하는 개수가 몇 개냐면 6 곱하기 5를 2 곱하기 1로 나누겠지, 이렇게. 그럼 계산하면 15개. 그 다음에 이거는 뭐냐면 15개는 이 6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하니까 예를 들면 1, 2를 선택하거나 1, 3을 선택하거나 1, 4를 선택하거나 이렇게 어떤 걸 선택하는 두 개야. 예를 들어서 1, 2를 선택을 했다고 해봐. 그러면 다른 두 개를 선택하는데 원소가 두 개인 부분 집합 두 개 선택하는데 이건 한 개를 선택한, 예를 들어서 1, 2를 선택했다 봐. 그러면 두 번째 집합에서는 1과 2를 선택을 하면 안 되잖아. 1과 2를 선택하면 안 되니까 나머지 이제 4개 중에서 2개를 선택해야지. 4개 중에서 2개를 선택하는 거야. 그럼 이건 몇 개냐면 4 곱하기 3을 2 곱하기 1로 나누니까 6개. 6개야. 그럼 예를 들어서 1, 2를 선택을 했다고 하면 여기에선 4개 중에 2개니까 예를 들어서 3, 4를 선택을 했다고 해봐. 그러면 요거하고 이거는 원소가 2개짜리인데 서로 소인 거지. 그러니까 15 곱하기 6을 하면 이게 얼마냐면 6, 5, 30, 6, 1은 6이니까 90까지인데 여기 90까지가 없잖아. 왜 그러냐면 1, 2를 처음에 선택을 했는데 두 번째는 3, 4를 선택했단 말이야. 그런데 거꾸로 여기 6개 중에 2개를 선택할 때 1, 2가 아니라 여기에서처럼 먼저 3, 4를 선택을 했다고 해봐. 그럼 먼저 뭘 선택한 거냐면 3, 4라는 걸 선택을 했단 말이야. 그럼 여기선 4개 중에 2개가 어떤 거냐면 3, 4 제한 1, 2, 5, 6 중에서 2개를 선택하는 건데 그 2개가 예를 들면 이쪽에서 1, 2를 선택했다고 해봐. 그럼 얘하고 얘는 또 서로 소니까 맞는 거란 말이야. 근데 이거하고 이거 비교해봐. 똑같잖아. 1, 2하고 3, 4. 3, 4, 1. 이거는 이거나 이거나 똑같은 거니까 같은 게 2개씩 있다는 거야. 그래서 90을 뭘로 나눠? 절반. 똑같은 게 2개씩 있으니까 나누면 45개. 그래서 정답은 3번이다.